하네요. 하네요.
아, 이 하는 상태에서는 여기서는 못 하잖아, 그러면.
여기는 안 돼요. 여기는 안 되고.
자, 잘 들립니까? 뭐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뭐 쓴소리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을 한번 한마디씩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시립대만 반값 해주지 마시고요. 다른 학교도 좀 반값 추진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은행나무 냄새 나니까 딴 걸로 해주세요.
서울시에서 생각보다는 영세상인들이 많습니다. 이 영세상인들이 마케팅 활동이나 판촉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규제 부분에 각별히 신경을 좀 써주세요. 하다못해 조그만 현수막 하나 길거리에 내걸어도 구청에 와서 단속하고 하니까 그런 사소한 문제들이 사실은 영세상인들을 돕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
누구나 노력하면 정당하게 그 노력에 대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시장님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학원 상가를 보면 거의 다 11시 넘어서까지 하거든요. 그럴 때 단속을 좀 잘해서 10시까지 하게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학교에서 사교육 안 하게 공교육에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구청에서 자꾸 단속에 한번 사진 한번 찍히면 과태료가 80만 원씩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80만 원짜리가 한 13개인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방법을 어느 좋은 방법이 없는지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